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 <clears throat> 남문교회에서 11조에 대한 좀 설명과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강의를 한 5번에 걸쳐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 오늘 다룰 주제는 11조의 의미, 신앙 고백입니다. 이제 나머지는 전임 사역자의 생계를 책임짐, 사회적 약자를 돌봄, 그러니까 11조의 용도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살펴보고 또 두 가지 질문을 다룰 거예요. 11조를 왜 교회에 드리지요? 딴 데 드려도 되지 않나요? 또 11조를 드리면 부자 되나요? 이런 질문들 잠깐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총 5번이고요. 오늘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최근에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되면서 여러 그 11조에 대한 설명들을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 보면 좀 당황스러운 제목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이런 거 본 적 있으십니까? 교회가 돈 모으기 위해서 성도들에게 11조를 강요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11조는 구약의 율법이기 때문에 이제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는 종결됐다, 11조는 끝났다, 그러니까 더 이상 드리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11조 드리면 지옥 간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얘기들을 쭉 들으면서 이 영상을 이제 제작하는데, 사실 이제 자꾸 뭐 너무 돈 얘기하고 부정적인 견해들이 많이 있어서 굉장히 목사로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러나 성도들에게 헌금의 의미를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헌금의 의미를 정확하게 말씀해 드리고 또 11조의 의미를 정확하게 말씀드림으로, 첫 번째, 현재 11조를 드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그런 얘기 들었을 때 굉장히 당혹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가 왜 드리고 있는지에 대한 의미들을 잘 정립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듭니다. 또 하나는 지금은 드리고 있지 않지만 그러면 앞으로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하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내 안에 어떤 정립된 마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는 왜 11조를 하고 왜 이렇게 표현을 하고 하는 것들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 하나는 뭐냐면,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이 무슨 교회에서 이제 십일조 안 드리는 사람들 다 십일조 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설명해 나가겠지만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거든요. 오늘 다룰 주제가 그거예요. 신앙의 고백이거든요. 근데 이게 억지로 막 이렇게 막 내가 하기 싫은데 남이 하니까, 혹은 뭐 이렇게 해갖고 막 정말 어떤 뭐 하나님 요거 드리면 많이 준댄다, 뭐 투자 개념으로 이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의미들을 우리가 좀 잘 정리해 놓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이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너무 소중한 문제다 하는 것들을 분명히 알고서 알아야 하겠기에 이 영상을 좀 찍게 됩니다. 자, 오늘 그러면 다룰 주제가 뭐냐 이거죠. 십일조. 도대체 이게 왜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자, 제목과 똑같습니다. 신앙 고백. 우리가 신앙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하죠. 말로 합니다. 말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십일조가 신앙 고백으로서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죠. 우린 십일조를 드림으로 나의 하나님은 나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자, 구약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사실 아브라함이라든지 오늘 다룰 야곱 같은 사람들은 율법 이전의 사람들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신앙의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장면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여러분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에 가서 살잖아요. 근데 그 소돔 땅에 이제 그 북쪽 다섯 나라의 연합군이 쳐들어와가지고 롯을 비롯한 소돔 주민들이 다 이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해서 집에서 길리운 자 318명을 데리고 이제 가신 집 종들을 데리고 이 다섯 나라 연합군을 쫓아가서 승리하는 일이 벌어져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이제 소돔 왕과 기타 모든 포로들 다 이제 귀환하게 되고 또 빼앗겼던 재물도 다시 찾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이제 있게 됩니다. 이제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승리를 하고 그들이 돌아올 때에 누가 그들을 맞으러 나오느냐 하면 멜기세덱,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아브라함을 축하하면서 맞으러 옵니다. 근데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맞으러 올 때 뭐 아부하고 아브라함 대단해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성경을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창세기 14장 18절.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하나님의 제사장. 사실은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이 누군지 정확히 아무도 몰라요. 근데 이제 살렘이라는 게 샬롬, 평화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멜기세덱 할 때 째데크가 의 해서 의의 왕이라는 뜻인데, 참 이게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인 건 분명해요. 이 멜기세덱이. 그래서 이 멜기세덱 이렇게 딱 환영을 하는데 아브라함을 환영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19절, 창세기 14장 19절 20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자, 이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하나님, 이렇게 아브라함에 복 주셔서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브라함 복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해라. 야, 너 이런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높여라. 그때 아브라함이 한 반응이 11조였어요. 21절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10분의 1을 주었더라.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 것 같습니까? 아브라함이 10분의 1을 준 게. 멜기세덱이 방금 뭐라고 그랬어요? 야, 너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맞습니다. 이 전쟁은 내가 집에서 키운 그런 우리 종들이 싸워서 이겼는데 이건 뭐 내가 잘나서 한 것도 아니고 우리 종들이 무슨 칼싸움을 잘해서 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 주신 승리임을 믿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표현하는 게 10분의 1이었어요. 이게 아브라함이 자기 신앙을 고백하는 하나의 표현이었다는 거죠. 자, 야곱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두 아들 야곱과 에서가 있었죠. 에서가 형이고 야곱이 동생인데 둘이 사이가 안 좋았어요. 야곱이 너무 복을 받고 싶어가지고 형을 두 번이나 속였거든요. 그래서 형이 미워해서 죽이겠다고 그러니까 멀리 어머니의 고향 밧단 아람으로 떠나는 과정에서 이제 베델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잠을 자죠. 그때는 들판이었어요. 들판에서 잠을 자는, 돌베개 베고 잠을 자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그래요? 야, 야곱아, 무작정 말씀하시네요. 네가 반드시 돌아오게 내가 해줄게.
내가 너를 이끌어서 다시 고향에 돌아오게 해줄게. 야곱이 꿈에서 깨가지고 야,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내가 몰랐다. 그래서 벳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명명하지 않습니까? 그때에 야곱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28장 20절, 21절, 22절을 보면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며, 자, 그 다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이런 표현을 합니다. 10분의 1을 반드시 드리겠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 당시에 신앙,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했는지가 여기 나타나는 거예요. 10분의 1을 내가 드림으로 뭐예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땅에 가서 무슨 일을 겪을지 모르는데 거기서 만약에 돌아오면 이건 내 능력 아니다 이거죠. 이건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표로 나는 10분의 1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성경시대에 나타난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구약에도 십일조가 율법으로 나오지만 이게 율법 전의 시대인데 이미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아, 이렇게 내 믿음을 표현하고 싶었고 또 표현했다는 믿음의 정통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십일조를 드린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의 조상들이 했던 이 신앙 고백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에 역사하신 분, 나의 삶에 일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함께 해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고백하기 위해서 나는 이 10분의 1을 드림으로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내 삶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고백을 하는 거죠. 자, 몇 가지 성경 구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8장 18절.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하나님이 주셔서 이것을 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란 말이에요. 역대상 29장 14절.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나는 주님 앞에 드렸을 뿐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로마서 11장 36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주님에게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에게로 왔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초두에 말씀드렸지만 신앙 고백이라고 그랬습니다. 고백은 말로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어때요? 어떤 사람이 날 사랑해, 아니, 널 사랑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결정적으로 돈 쓸 때는 굉장히 아까워하고 쓰기 싫어하고 그런 거를 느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이, 저희 가짜구나 그런 생각 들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실제 예수님이 하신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물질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돈, 실제 생활에서의 어떤 내 씀씀이 이런 부분들, 돈 때문에 염려하는 거 그런 거 하지 말라. 이 세상 재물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이 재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걸 어디에다 쓰느냐, 그건 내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정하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돈이 아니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십일조 구약 율법에 나온 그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이제 이 의미들을 좀 더 보기를 원하는데, 신명기 14장 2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22절에 너는 매년 십일조를 드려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 14장 22절에. 그럼 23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십일조는 원래 이 구약의 십일조는 레위인들이 먹는 거예요. 이건 다음 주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임 사역자를 돌봄이라는 부분에서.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십일조를 먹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규례가 하나 나와요. 일반 백성이 못 먹는데 이제 요거를 제2의 십일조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레위인에게 드리는 것 말고 또 다른 십일조를 드려서 성소에서 먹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약속하신 그곳에서 예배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하면서 여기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허락하셨구나. 하나님을 즐거워해야지, 하나님을 기뻐해야지. 11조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11조를 율법적으로 계승하지 않아요. 11조의 정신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으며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게 11조의 정신입니다. 그것들을 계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신약 시대에 우리가 왜 이제 11조를 드리느냐라는 그런 부분을 할 때 율법적으로 계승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율법의 모든 조항들은 그걸 꼭 지켜야 무슨 천국 간다 그런 건 없습니다, 이제. 그러나 우리는 교회적으로 약속을 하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한다면, 우리 이런 11조를 함으로 10분의 1을 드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 좋겠다라고 교회적인 약속을 하고 함께 실천해 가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런 기준조차 없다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우리 자신을 합리화하기 쉬운 존재니까요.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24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10분의 9는 누구 것일까요? 11조 드렸으니까 10분의 9는 이제 내 마음대로 써도 된다. 놀자, 먹자, 나를 위해서만 쓰자. 여러분, 나를 위해 쓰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나를 위해서 써야 됩니까? 하나님의 것인 나를 위해서 써야죠. 여러분, 그러니까 10분의 1을 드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전체가 주님의 것이라는 것의 고백이에요. 이게 나머지 10분의 9도 주님의 것이고 나에게 맡겨주셨으니까 주님의 뜻에 따라서 쓰겠다는 고백인 것이죠. 전부가 주님으로부터 왔고 전부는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겠다는 신앙이 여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러면 목사님, 10분의 1을 드리면 이거 모이면 꽤 되는데 그거 어디 쓸 겁니까? 바로 그 문제가 다음 주와 다다음 주에 좀 다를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이것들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거기에 이 구원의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는 기관인 교회와 전임 사역자들이 서야 하고 또 교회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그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이 성경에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걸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